안녕하세요, 꼬입니다. 다시 찾아온 로블록스 컨텐츠. 오늘은 제 특별 게스트가 있는데요. 바로 제 동생입니다.
자, 저는 말했듯이 저는 파티게
<laughs> 자, 장난하고 있네요.
샐러드입니다.
어? 이건 폭탄 피하기예요. 해가지고 이거를 폭탄 피할 수도 있는데 폭탄이 될 수도 있어. 정말 꿀잼 게임. 그리고 스킬도 있어요. 이 사람을 죽여야 되는데 왜 사람이 없지? 아, 사람을 아웃시키는 것. 절대 죽이는 것이 아니에요. 그냥 어, 뭐, 어? 한 명도 못 죽이고 되네? 자, 제 동생과 같이 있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아볼게요. 어, 이, 이런 코인이 있거든요. 이거는 코인 이거요. 뭐 궁금 표시 동전이 있는데 이건 지뢰예요. 지뢰. 여러분 지뢰 아시나요? 모르는 분들한테 상 이렇게 알려줄게요. 이 지뢰가 폭탄이긴 한데 여기 있다. 이 지뢰라고 하면 밟아, 밟았잖아요. 이 앞으로 가면 이게 터져요. 발 떼는 순간 터지는 거예요, 그냥. 오! 아군 폭격기! 와! 야, 네가 이게 말한 그거야?
오?
이 폭, 폭탄이. 자, 제 동생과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맨 처음 백 피로 시작하고요.
저는
자,
코딩 동생은 백이십오 피로 시작합니다.
아, 자, 여기 동생.
왜냐면은
야, 동생. 야, 동생.
형 어딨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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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
나 형 안 보여. 나 형 안 보여. 나 형 안 보여.
응. 야, 벌써 사십 피. 나 이상한 거. 아, 나 이거.
나 백이십오 피야 아직.
아, 완전 부러워. 뭐, 혜택이 있거든요. 오, 저분. 호퍼 있네, 호퍼. 나, 저도 호퍼 있는데, 이게 역전이라고 A, 레이저 방어막이 있어요. 좋은 게 제일 좋아요. 이게 제일 좋은 스킬에서 샀거든요.
형 나 백 피야. 백 피, 백 피, 백 피.
왜냐하면, 음, 뭐라고 해야 될까.
야, 나 백 피야.
여러분들이 지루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먼저 해봤습니다. 이게 에너지 방패예요. 뭐 유도미사일 아시나요? 추적미사일. 막 저를 계속 따라와요. 그때
형 나 백 피야. 백 피. 나 백 피.
나 맨 처음에 뷰 시작했단다, 호진아.
나 백 피야.
오, 이럴 때
나 백 피야. 나 이십오 피나 따랐어.
와, 추적이야.
아, 나 구십 피야.
와, 나 일로 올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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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롤로.
아, 오십 피. 어.
저 완전 못, 나 완전 못했다. 어.
형 몇 피야? 호진이 하는 것 좀 봐주실래요?
자, 이 전망대가 있어요. 그냥 관전 있죠. 점프. 그런데, 어.
코인이 비처럼 내리고 있어요.
어, 제 동생은 여기 있다. 자, 이름은 요거입니다. 에스디 뭐 있죠, 지금 여기에.
나 오피야, 오피 코인 먹으려고 했었는데.
A가 몇몇 하고, 네, 압니다. 지금 얘는 장벽이랑 혜택이 있죠.
아, 죽었습니다.
아이고, 용암에 빠졌네. 추웠나봐.
너무 추웠어요.
레인가요, 여러분? 출구 가면 나옵니다. 이거 삼십칠 초 나왔죠? 어이구. 자, 여러분. 햇, 아, 예를 여기 스킬이 있어요. 음, 스킬, 아니, 혜택이 있거든요. 자, 보겠습니다. 은신? 유도 로켓에 조준당하지 않은지. 야, 은신이 있는데 유도 로켓에 조준당하지 않는데. 안, 그냥 빠르게 그냥. 어, 이거 폭탄시야 한번 사보겠습니다. 자, 뒤로 하고요. 혜택 가가지고 폭탄시야. 짱, 싹. 자, 이게 뭐 숨겨진 폭탄? 이런 걸 찾는 거예요. 잠시만요. 어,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이 건물이 지어집니다. 어? 뭐야? 뭐야? 이 숨겨진 폭탄? 이런 건데? 혜택 눌러볼까? 음. 동생아, 혜택을 어떻게 써?
몰라. 혜택은 저절로 써지는 거야. 봐봐, 저렇게 숨어있는 게 빨간 점으로 잘 표시되어 있지?
아니, 어, 그렇구나. 와, 정말 좋다, 이거. 어, 동전이다! 아! 어, 피자다! 이 피자 하면 이게 됩니다. 와우! 와우, 정말 좋다. 여기 폭탄 있죠? 폭탄 위치를 알려주는 거 정말 좋아요. 저한테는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알아가지고 이런 곳에 딱 숨어. 와, 완전 좋아.
너무 좋아.
와, 제가 못 보이는데 그냥 드러나게 해주니까 가끔씩 여러분 옆에 있는 거 못 볼 때 있잖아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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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슝. 와, 나 저놈아, 나 좀 해봐라. 에이. What? 운석 이벤트 실화냐?
운석이다.
운석이 불똥 같아요, 거의. 운석 불똥 같아.
아, 운석 이벤트니까 이번에 지금 이 한 판 끝나고 혜택을 살게, 형. 나 잠시만.
어, 망했다, 망했다, 운석 망했다, 운석 망했다.
아, 진짜 망했다, 망했다, 운석. 아, 누가, 누가 그거 이벤트 먹었어.
아!
누가 이벤트 먹었어.
아니, 근데 이벤트 먹으면 몰라.
아, 이벤트 먹으면 코인 비싸면.
내가 어떻게 알아? 이벤트가 랜덤이에요. 코인비도 있어요. 와, 독이다, 독! 독, 독방이다.
야, 독, 독.
와, 샀다.
형, 방독면은 독에 안 죽거든?
어, 나 죽어간다.
난 살게.
나 죽는다.
난 살게.
나 죽는다. 팔십오 피다. 나 죽는다. 그냥.
나 죽는다. 삼십 피다.
응, 너 이십, 백이십오 피로 나오잖아. 맨 처음에. 근데 왜 삼십 피야? 너 까불어 냈구나. 폭탄한테.
어, 나 지금 이거, 이거 살려고 혜택.
어이, 코인.
혜택 살려고 했었거든.
와! 나 삼 살, 삼 살, 삼 살려주세요. 와, 와, 이거 뭔 재앙, 재앙, 재앙의 폭탄. 와. 예, 폭탄이 저기 아래에 엄청 많아. 지금 빨간색이어서 안 보이죠? 예, 보여드리겠어. 와! 지금 불폭탄 완, meteor, meteor. 보이시죠? 보이시죠? 정말, 정말. 오케이, 샀습니다. 생존했, 생존했. 자, 이렇게 레벨업도 할 수 있고요. 그럼 나중에 또 만나요. 바이.